안녕하십니까. 여수왕갈치조점 여수의 캐나마 이상우입니다. 오늘 상황이 이렇습니다. 이게 누구야? 박성철 갈치닷컴. 어이구, 많이 잡으셨네. 여기도 에? 많이 잡으셨고, 여기는 거의 구부, 여기는 별로 <laughs> 구부. 지금 상황이 이렇습니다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씨알이 좋네. 상황이 이렇습니다. 오늘은 쿨러 이빠이 잡으신 분들, 구부 잡으신 분들, 그런 상황입니다. 저는 어제에 비하면은 조항이 어제보다는 많이 안 좋습니다만은 그래도 쿨러 채우신 분들, 그 다음에 못 잡으신 분들 구부 정도, 이런 상황입니다. 오늘 또 이 정도면은 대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수왕갈치조점 여수의 캐나마 이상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집 누구 건데 안 가져가지? 쿨러.
아침 식사는 어디서 오는 거예요?
예, 일단 사무실 앞에 준비해 놓으면 저희가 가르쳐 드립니다. 식권 드리고 가르쳐 드려요. 예, 사무실 앞으로 가십시오. 저희가 알아서 다 챙겨 드려요. 감사합니다. 여수왕갈치조점 여수의 캐나마 이상우였습니다.